3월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창세기 12장 1절 말씀. 아멘.
야훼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창세기 22장 2절 말씀. 아멘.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창세기 39장 2절 말씀. 아멘.
야훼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출애굽기 13장 21절 말씀. 아멘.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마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야훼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1장 9절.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1장 16절.
사무엘이 이르되 야훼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아멘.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창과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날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야훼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곧 네게 나아오노라.
그런즉 사람을 보내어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레의 산으로 모아 내게 나아가게 하소서. 열기기상 18장 19절 말씀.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창세기 12장 1절 말씀 아멘.
야훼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창세기 22장 1절 2절 말씀 아멘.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7월 말씀. 야훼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출애굽기 13장 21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 네 하나님 야훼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 아멘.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1장 16절 하나님 말씀 아멘.
사무엘이 이르되 야훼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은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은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야훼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아멘.
그런즉 사람을 보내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그런즉 사람을 보내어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